아, 시끄럽다. 네, 안녕하세요. 비제이 퍼플입니다.
김.
헐. 아,
죄송.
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, 랜덤 무기 전쟁 만드는 피아이엔이엘 스타님 네, 규칙 cheat no 어, 상자를 숨겨놨습니다.
김퍼플. 훗!
템을 파밍해서 싸우는 겁니다.
자, 가죠.
네, 가죠. 일단은
아.
준비 시작! 어,
나도 물부터 갈 거야.
물부터 가라. 여기가 여기가 개사기죠.
여기가 사기거든.
역시 황금사과 여기 있고, 일단은 여기 털고, 네, 저기 점프맵 하겠습니다. 아, 아, 급해 급해. 아, 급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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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해.
꺼져! 꺼져! 안 돼!
피해. 아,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.
아까랑 똑같은 상황이 됐어.
아니, 아까, 아까랑 많이 달라. 새끼 자식.
너 뭐 하는 거야?
임금님 나이스 화살!
아, 진짜. 저 개사기인데. 헛!
그니까요.
아, 어디.
Farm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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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시작. 됐습니다.
아, 여기 아무것도 없어.
이거 좋고,
와, 진짜 나 하나, 하나. 아, 진짜, 솔직히 그 포션 내가 털래.
나 털로 가고 있으면 돼.
제발.
포션? 포션 어디 있는데? 몰라.
포션 있었어. 아닌가? 기분 탓인가?
아, 여기 내가 왔던 데네.
안 턴 데가 어디지?
오, 렉 걸려.
여기 퍼플님이 털었고. 음, 뭐야.
겁나 무섭다. 어, 어, 줘. 팔기.
저기 있다.
아, 없어, 없어.
여기 thank you very 아직 아니고요.
<gasps> 쓰레기, 쓰레기. 어차피 없는데, 이거. 야, 동굴 있어, 여기.
네, 있습니다.
살려줘!
안 죽으세요.
어, 이런 보면서 가면 돼.
Thank you very 감사.
여기 숨는 데가 따로 있네. 난 파밍 다 했어.
저도 파밍 다 하진 않았는데요.
파밍 다 했다, 엄마. 아이씨, 덤벼라, 이 자식아. 나 먼저 죽이겠습니다.
아직 아직.
어? 땅 팠네?
난 다 아직 됐다고 한 적 없다.
자식.
즉시 데미지 게임.
안녕하세요.
아직 하는 거 아니라고!
예, 알겠습니다.
진짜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뭐 하는 거야.
어디로 갔어요?
퍼플리마.
어디로 갔어? 거기도 동굴이 있었구만.
자, 준비하시고.
아, 포션 털었어요?
네.
아이씨.
준비하시고 시작입니다. 알겠습니까?
일 라운드 시작!
퍼플리.
화살이 사기죠, 역시.
안 아프고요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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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한 칸도 안 달고요.
오, 예, 오늘은 크리스마스입니다.
날카로운 파이브 다이아검으로. 와, 여기 뭐야! 씨, 아파.
나이스 샷.
것 같고요. 어떻게 올라가야 돼?
네, 거기도. 잘하신다. 안녕하세요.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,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. 일 라운드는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. 뭐 한 번만이야, 이 자식아. 나이스! 일 라운드 우승!
다시. 나 이거 다시 깔아야 되는데.
우승, 우승.
내 템 먹지 마.
아, 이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.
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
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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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 거라.
이 라운드.
빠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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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.
잠깐만요. 아, 뭐야.
아, 미안.
아이씨.
아, 미안하다. 모르고 때린 거라고. 아, 진짜 모르고 때린 건데.
잘 가.
막상 꺼? 쳤어?
틀었어. 가겠습니다. 준비, 시작!
난 여전히 저기부터 간다.
아, 렉 걸린다. 난 여전히 여기부터 간다. 황금사과.
어? 여기 털었지요? 털었지.
황금사과 내가 먹었잖아. 활만 챙기면 끝난다. 나의 완벽한 우승이다. 을 털 건가?
그렇지. 포션 한 개는 넣어두게 했네.
아, 필요 없다네.
독 포션 한 개.
이 라운드! 아.
아, 아, 그렇군. 야, 덤벼라, 이 따석. 따석.
이 라운드.
다파, 다파, 파, 다파. 너도, 뭐, 타운드 투 파이트.
어, 죽여버리고 싶다, 진짜.
어, 저, 야, 한바.
라운드 투 파이트!
덤벼라, 오이자. 어더더더더더더더더더.
포션 낭비다. 포션 낭비다. 아니, 저걸 피하다니. 멍청이 자식.
못 맞히다니.
따석이.
멍청이.
접근이다. 페이크! 아!
나이스! 오!
뭐야? 힘 빨았지.
힘 안 빨았어. 신속 빨았어. 크리티컬, 크리티컬. 에헤헤. 와하하하. 빨아, 빨리. 먹.
이래서
아, 나가지 마. 나. 빨리 이걸 먹어라. 다시 뜨자. 와!
이 라운드는 제가 졌습니다. 마지막 삼 라운드 기대하시죠.
아. 네, 삼 라운드 마지막 삼 라운드.
어, 시작입니다. 오, 삼 라운드! 아! 아이고, 마지막 삼 라운드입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준비 시작.
아이고, 아이고. 시작, 바로 시작. 처음이랑 똑같이 고전으로 돌아가겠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. 삼 라운드, 삼 라운드, 삼 라운드, 삼 라운드, 삼 라운드.
오오. 어디 쏘니?
화살은 내가 먹는다. 아니다, 먹을래. 아, 포션을 먹겠어.
아, 포션 내 건데, 아.
아,
아주, 아주 생각을 잘 못하구만.
내가 이번도 신속을 빨아서 점프한 다음에 크리티컬로 한 방에 끝내주겠다.
아, 크리티컬이었어?
어, 크리티컬.
음, 그렇구만.
에,
크리티컬 조심해라.
크리티컬 계산.
나는 빨리 가야겠구만.
가시 쓰리야?
가시 삼, 아니, 나 보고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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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이 안 나와, 왜.
가시 삼이었구나. 땜병. 아직이다.
아직이다. 물 쪽으로 빨리 가야 된다.
물 내가 털었는데?
아, 젠장.
잠깐만. 신속이 없다!
나이스다.
아니, 신속이 있다.
아이씨.
십육 초밖에 안 돼. 자, 삼 라운드!
아, 아직인데. 여기 아직 안 털었는데, 아무도.
나 즉시 데미지 한번 뿌려! 개 아파하는 똥이었다. 핵초 쓰레기야, 그거.
그, 알아. 오, 그래도 포잖아. 준비!
아, 개 아파. 잠깐만, 잠깐만.
준비!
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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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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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삼 라운드.
겁나 아파서 그래.
라운드 쓰리.
라운드 쓰리.
파이트! 하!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
크리티컬로 끝내주겠어. 아!
나이스, 맞았고.
개 멀리 나가.
저 새끼 맞았고. 어! 오지마!
아! 아파, 아파. 가시, 가시. 물로 가, 물로.
가시, 가시. 카시, 카시.
나 가시 있어.
카시.
의자 피했고요.
카시.
크리티컬 나이스고.
와!
이쿠!
안 돼!
예쿠!
와, 먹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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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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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이쿠! 어, 신속 꺼졌다.
사과 하나 더 먹어, 사과 하나 더 먹어.
와! 아파, 아파, 아파.
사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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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 때문에 사는 거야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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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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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아, 엄청난 삼 라운드입니다. 네.
아, 개.
저 저항까지 빨았어요.
와, 오줌 쌀 것 같다. 개다.
아, 빨리, 빨리, 빨리.
오케이, 난 신속 있고.
오, 오.
하나 뿌려주고.
황금사과 하나 더 빨아! 오, 뒤집어.
풀피 채워졌으니까 달려가서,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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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개자식.
물에 한번 빠져주고. 양 한번 퐁으로 죽여주고. 점프 크리티컬로 해서 죽여주고.
아이씨, 소리.
이쿠하고.
이거, 아, 아이, 야.
피했고, 양 소신이 없고.
개 없는 양.
아, 아! 아, 피했다.
받아라!
아!
조선의 하늘 느껴봐라!
내 일본이야!
그렇다.
아니다.
잘 가라. 나 황금 사과 다 빨고 있을란다. 빠로, 이씨.
아! 따빠, 따빠!
아, 가시 뭐야? 가시 사기야!
다시 개 아프지?
아니, 안 아파. 어씨, 뭐야.
오이자.
방금 렉 걸렸어.
오이자. 호잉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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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, 피해주고, 아, 형, 야, 신속이 사기네.
오이, 짜. 아, 아 미친. 나이스. 저런 신속 같은. 어우씨, 개무서워.
아, 왜 이렇게 많이 빠냐? 아, 형도 가시 있네. 와, 크리티컬 떴고요.
나 가시 없는데? 와, 피. 아! 아, 죽어! 나 죽어! 나! 어머나, 어머나.
오, 똥 쌀 것 같아. 와, 오, 피했다. 대가리샷 피했다.
아,
신속 하나 빨아주고요. 감사요.
아우, 엄청 빨라지.
아, 신속이 여섯 개. 신속 이십육 초 남았다.
아, 그리, 아씨, 아, 카비. 아, 왜 이래 빨라?
어딨어, 어딨어?
멍청이. 아, 렉 걸려요!
그렇죠, 그렇죠. 어, 안 돼!
사과 다시, 사과 다시 한번 빨아주고. 어, 또 느려져, 새끼.
아닌데요.
아, 야, 안 맞아.
한번 승부를 봐야 돼. 신속 곧 꺼져.
에, 막다른 길이다. 아, 뭐야, 이 자식.
나이스 펀. 펀치 오, 피했다.
와, 와.
오, 피했어.
아, 렉 걸립니다. 아!
나이스! 크리티컬 세 방 때렸어. 와, 나이스! 예, 삼, 이, 삼, 나다! 겜통탕!
<laughs> 주아.
아, 진짜, 와, 진짜, 지린다, 지려요.
아, 제가 마지막에, 마지막에 크리티컬이 떠가지고.
와, 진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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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다니 내가, 아, 어쨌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하하하. 아, 선생님.
일로 오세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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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빨리 오세요. 오프닝 장소에.
네!
안녕히 계세요.
네!